와, 드디어 밴드에이드 떴다. 밴드에이드가 엄청 좋거든요.
I got it from my daddy.
오케이, 머리통 one kill man. 아! 개새끼야! 뭐야 이 티밍 새끼들 다 머리 박아주겠어. 이 부시로 좀만 들어와봐, 이 멍청한 야고베트 새끼. 형님들 반갑습니다. 너무나 빡쳐서 상자를 엄청 많이 모아온 빅대디입니다. 아이디 바꿨죠. 그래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좋아요가 삼백 개만 이상 눌려도 제가 여러분들께 기프티콘 만원 쏘겠습니다. 몇 명이 될지는 아직도 몰라. 내 기분 탓이거든. 일단은 상자 열세 개, 그 다음에 백십삼 개 일단 저는 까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대형 상자 칠천오백 점부터 구천 점까지 모아온 거 메가 상자 두 개랑 이렇게 냅뒀습니다. 제가 지금 못 갖고 있는 brawler 단 두 개, 신화죠. 스파이크랑 레온, 이 두 개 오늘 하나는 뽑아가야 돼. 형님들이 도와줘야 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할 겁니다. 나 이렇게 못 살겠어. 바로 시작한다. 일단은 상자 세 개 먼저 까고 백 개 만들고 시작할게요. Let's go.
아무 일도 없었다. 아무 일도 없었다.
자, 열 개, 그 다음 백 개 맞췄죠. 형님들 바로 기도 들어갑니다. 바로 갈 거예요. 형님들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구독 안 눌러도 돼. Let's go. 벌써 열 개 날라갔죠. 하지만 괜찮아. 아직은 많이 남았어. 천천히 화내지 말고 시작합시다. Let's go. 쉘쇼크 스타파워가 떴죠. 하지만 이거 요즘 별로야. 왜냐면 피가 완전 채워지는 다른 스타파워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냅두시다. 일단 thank you. Lag 살짝 걸렸어. lag 살짝 나온 순간에 잠깐 멈췄다가 바로 let's go. 여기까지.
지금 메가 상자 다 깠지만 아무것도 안 나왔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나왔어. 자, 아직 기다려. 아직 기다려. 일단 보상했으니까 이거 대형 상자 바로 갑니다. 기분이 좋아. 아직 좋아. 오케이, 안 나왔지만 지금 나는 메가 상자도 있어. 메가 상자 바로 가고 마지막 구천 점대 메가 상자는 맨 마지막 까겠습니다. 메가 상자 let's go!
A few moments later.
요번에 만약에 영웅이 뜬다면 형님들 다 맛있는 걸 드실 수 있게 제가 이벤트 크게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오지게 받고 바로 오십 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 드디어 밴드에이드 떴다. 밴드에이드가 엄청 좋거든요. 아, 스타파워만 두 개 얻고 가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아. 너무 기분이 안 좋지만 하지만 구천 점 보상! 바로 메가 상자가 있기 때문에 난 길을 죽지 않을 것이다. 쉘리 슈퍼 스타파워가 떴어도 나는 좌절하지 않고 레온과 스파이크를 얻을 것이다. 바로 형님의 길을 얻어서 바로 클릭. 다섯 개 떴지만 다섯 개가 너무 안 좋아. 기분이 왠 줄 알아? 저 중에 안 뜰 것 같거든. 바로 let's go. 한 번. 모티스 열일곱 개 끄지세요. 골드 이십 개 끄지세요. 레온 주세요. 팸 끄지. 아, 틱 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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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마지막 하나. 이렇게 해서 쉘리의 스타파워 두 개 갖고 다시 이 염병할 거 상자를 모아야 되는 입장이 왔습니다. 일단 전설 brawler 우리 스파이크랑 레온이 뜨지 않았지만 쉘리의 스타파워 두 개가 떴고 나머지 뭐 코인 얻었다는 셈치고 이 열세 개랑 백십삼 개를 다 날려봤습니다. 일단 레 전설 얻는 게 너무 어려워.